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함입니다. 네, 최근에 이제 구리 가격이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구리가격 상승 때 좀 투자했던 그 기업이 있었는데, 이제 그 기업이 생각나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때 이제 투자했던 기업은 이제 풍산이라는 회사였고요. 이제 풍산하고 이제 풍산홀딩스라는 회사가 있고, 그래서 과거 이제 투자 이제 내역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영화를 제가 뵀었고요. 이제 the33라는 이 영화고, 이 내용은 이제 안토니오 반데라스가 주연이고요. 이분들이 이제 그 칠레의 구리 광산에서 이제 매몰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구출하게 되는 그런 약간 휴머니즘을 그린 영화인데, 이 영화를 보면서 이제 <laughs> 그냥 뭐 일반적으로는 뭐 그냥 휴머니즘 영화고, 이제 나중에 그 안에서 어떤 그런 이게 인간 승리라 그래야 될까요? 휴머니즘에 대한 그런 이렇게 사람들이 다 같이 살아날 수 있었던 질서를 지키고 했던 그런 것에도 이제 감동을 받았지만, 그때 이제 들었던 생각이 이제 칠레 하면 제 생각에는 이제 그 유명한 게 이제 포도주가 유명하잖아요. 예, 칠레 포도주가 굉장히 유명한데, 그때 제가 이제 요 영화 보면서 드는 생각이 칠레가 이런 구리 광산이 나오니까 좀 칠레에서 좀 구리가 많이 좀 생산이 되는가 이런 데 좀 궁금한 생각이 들어서 좀 한번 찾아봤더니, 이게 이제 인덱스 문디라는 이제 지표를 나타내주는 여러 가지 그런 사이트인데요. 예, 거기 들어가 보면 이제 전 세계 이제 구리 이제 생산량에 대한 국가별 구리 생산량에 대한 이제 자료가 나오는데, 이 칠레가 전 세계에서 구리가 제일 많이 나는 이제 국가더라고요. 그리고 칠레, 이제 중국, 페루 이렇게 지금 이제 생산량이 많은데, 요거를 보면서 제가 이제 인터넷에 이렇게 치다 보니까 이 칠레하고 구리에 대해서 좀 검색을 하다 보니까 또 나왔던 내용이, 지금 칠레 광산이 파업을 하고 있대요. 예, 파업을 해가지고 구리 가격이 20개월 이제 최고치로 지금 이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비에이치피는 이제 그런 이런 이제 이런 구리를 이제 그 광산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죠. 예, 그런 회사들이고요. 이제 조업을 할 수 있는. 그래서 구리 가격이 이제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이유는 이제 칠레에서 아까 보는 거와 같이, 예, 이 매장량이 제일 이제 생산량이 가장 많은 국가인데, 여기서 이제 파업을 하니까 전 세계 글로벌에 이제 공급이 되는, 예, 구리의 공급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 구리 가격이 이제 상승하게 됐고, 그래서 그런데 좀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제가 이제 보니까 이 구리 가격이 정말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2017년도 아마 초에 이 회사를 이제 본 것 같은데, 한 3월달 넘어가지고 이제 이런 뉴스들 통해서 구리 가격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유는 이때 보니까 이 그 칠레에서도 구리 파업 때문에 이제 구리가 적게 나오고요. 아까 봤지만 이제 그 중국이 2위였거든요. 생산량이 중국이 여기 보시면 2위인데 이때 중국이 이제 중국에서도 좀 이제 구리를 좀 조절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환경 규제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광산의 채굴 규제가 좀 심각해졌다고 얘기를 해요. 이제 그때 이제 하도 중국에서 이제 환경 오염이 좀 심하고 하니까 이제 그 광산 이제 채굴에 대해서 좀 이제 조업일수나 이런 걸 좀 규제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세계 1, 2위인 이제 칠레하고 중국에서 이제 구리에 대한 생산량이 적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또 상승하게 되고, 이제 2017년도에는 중국에서 굉장히 그 서부 쪽으로 해서 인프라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구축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리의 수요는 굉장히 늘어나는 시기라서 수요는 늘고 공급이 줄어드니까 가격이 굉장히 상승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이제 업체 중에 좀 한번 제가 찾아봤던 업체는 이제 풍산홀딩스라는 업체였고요. 여기 이제 그 이쪽이 이제 풍산에 대한 지주회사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를 투자하게 된 이유는 보시게 되면 이쪽에서 하는 일이 이제 그 동이죠, 동. 이 동, 그 어떤 구리에 대한 이런 사업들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군용 이 그 뭐라 그럴까, 이제 탄피 같은 그런 것도 하고, 이제 뭐 산업용 소재, 동이 거의 다 들어가잖아요. 뭐 전선도 그렇고, 뭐 어떤 우리가 파이프나 이런 데도 동파이프들을 또 쓰고, 뭐 여기 보면 주화라고 돼 있어요. 동전도 만들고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고, 제가 이제 그 풍산을 생각하게 된 거는 과거에 또 그 예전에 아마 오래된 그 광고 중에, 몇 년도인지 모르겠어요. 90년대인지 80년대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기억에 나는 광고 중에 하나가 이제 풍산, 동파, 이프 그런 이제 광고가 있어요. 그런 이제 그 광고가. 그래서 이제 풍산에서 이제 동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취급하는 회사라는 게 그때 생각이 나서 또 투자를 하게 됐고, 이 회사가 이제 이런 걸 한다는 걸 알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2017년도 거거든요. 17년도에 보시면 지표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이런 뭐 이익 같은 것들이 당기순이익이 한 800억까지, 풍산홀딩스는 806억 정도까지 예상을 한다고 이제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이 회사 이제 투자했을 때 여러 가지 지표들이 굉장히 좀 좋았어요. 뭐 이거를 제가 이제 설명할 건 아니고요. 그래서 뭐 PER나 뭐 BPS 같은 경우는 BPS를 한번 설명드리면 이제 청산가치죠. 이제 청산가치가 한 거의 10만 원이 넘어갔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현재 주가가 여기가 한 5만 원인가 아마 4만 원인가 5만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회사가 이제 뭐 망해가지고 아니면 회사가 이제 사업을 정리하게 된다 그러면 뭐 가지고 있는 뭐 매출 채권이나 뭐 공장이나 여러 가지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자산들을 이제 부채를 빼고 자산들을 한번 정리해서 시가총액으로 나눠보면은 시가총액보다 이제 거의 자산이 한 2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회사가 당장 망해도 나한테 내가 5만 원을 만약 투자했다 그래도 10만 원의 청산가치를 갖는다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 정도로 이렇게 좀 이제 그때는 지표가 굉장히 좋은 회사였어요. 그래서 한번 투자를 하게 됐고, 근데 제가 여기 회사에 이제 투자를 하게 됐던 이유가 풍산에 이제 좀 궁금해가지고 연락을 해봤는데, 그 풍산에서 그 IR 담당자분께서 얘기하는데 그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은 어떤 점에서 제가 좋은지, 좀 뭐 이렇게 구리 가격이 이제 시가가 높아지니까 원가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회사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좀 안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는데 이제 IR 담당자께서 하는 얘기는 이제 재고 자산이 있잖아요. 이제 왜냐면 이제 구리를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구리를 어느 정도 이제 수입을 할 테고 그 구리 재고 자산에 대한 평가가 가치 평가를 한다 그래요. 이제 왜냐면 시가가 오르는 거에 따라서 이 재고 자산에 대한 가격을 높게 이제 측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회사의 자산이 굉장히 좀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산에 굉장히 늘어나는 효과 때문에 이제 회사의 지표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진다고 얘기해요. 이익률이나 이런 것도. 그래서 부채 비율도 감소하게 되고, 예. 그래서 아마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제 풍산이 이제 구리와 함께 좀 연동이 좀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아마 투자했던 기억이 있고요. 근데 그 얘기를 왜 하는가 제가 하면은 지금 이제 비슷한 상황이 또 이제 2019년도 지금 이제 7월 달이죠. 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이제 벌어졌는데요. 예, 여기서 보시면 네, 그때 이제 투자했던 게 이제 구리가 올랐다. 요건 이제 2017년도 기사거든요. 예, 주요 광산이 이제 파업을 해서 오른다. 근데 요 올해 이슈는 지금 이제 코로나 이제 19 여파로 인해서 구리 광산들이 조업 일수를 제한하고 구리 제련장들이 폐쇄가 되고 있으니까 확진자들이 자꾸 나오니까 이제 조업 일수를 줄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칠레하고 이제 페루가 거의 전 세계 이제 구리 생산량의 한 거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50% 정도 차지하는 이제 국가들인데, 이 칠레와 이제 페루에서 이제 주요 이제 시설들이죠. 예, 이제 제련 시설들이나 아니면 광산들이 지금 보시면 뭐 조업 제한이나 뭐 가동률을 좀 줄이고 있거나 조업을 축소하고 있거나 아니면 지금 시설을 잠정 중단하거나 뭐 폐쇄했다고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그 공급량의 이제 50% 절반을 차지하는 이제 칠레하고 페루에서 이제 더 이상 기존과 같이 이제 구리의 이제 생산량이 원활하지 못하게 된 거죠. 예, 공급의 차질이 이제 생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이제 그래프인데요. 예, 주가 그래프, 이 구리의 가격 그래프인데, 구리의 가격 그래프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요렇게 잠시만요. 구리 가격 그래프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인베스팅닷컴에 들어가면 이제 구리 선물가를 볼 수 있는데요. 예, 최근 한 6개월 정도 구리 가격이 지금 많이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죠. 예, 계속적으로 이제 구리 가격이 톤당 2.7달러까지 이렇게 올라왔다는 그런, 예, 2.7까지 올라왔죠. 예, 한 2달러까지 거의 떨어졌었다가, 예, 코로나 이슈 때. 그래서 이 구리 가격과 제가 이제 풍산에 대한 이제 주가 그래프거든요. 연도별 이게 같이 한번 맞춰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게 거의 비슷해요. 예, 거의 이 풍산하고 이 구리 섬, 이제 뭐야, 이 구리의 이제 가격이 연동된다 그래야 될까요? 그래서 과거 이제 2015년도죠. 15년도 이제 최저점이 왔을 때 그때보다 제가 가격이 그때보다는 조금 난데 그 정도 가격까지 지금 이제 내려왔다는 거고, 그래서 여기 주가 그래프만 봐도 2015년도 예, 그 최저점이죠. 최저점 가격보다도 지금은 더 낮은 상태거든요. 예, 그때 한 25,000원 이 정도 됐는데 현재 가격이 한 23,000원이니까 그때 가격보다도 더 지금 풍산의 가격은 더 내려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물론 이 구리 가격으로만 놓고 이거를 그대로 이게 그래프를 연동해 간다고 볼 수는 없고, 또 이제 이 풍산에 또 얼마나 매출이 또 나오는지 봐야 되잖아요. 근데 좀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또 산업의 이제 수요나 이런 게 경제 제재를 통해서 좀 수요도 좀 줄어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더 별도로 생각을 해봐야 되지만, 이 과거 여러 가지 역사적인 지표를 봤을 때 이제 구리 가격이 지금 현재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반등을 하는 상황이라서 이제 여기 보시면 비슷하게 또 이제 코로나 이슈 이후로 이제 비슷하게 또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같은 또 그래프의 모습을 보여서 또 이런 그 풍산 쪽에도 이제 가격대가 이제 다시 이제 구리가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다시 재고자산 평가에 대해서 좀 더 높게 가격을 받아서 또 이제 2분기에는 굉장히 좀 좋아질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2020년 2분기에는 또 실적이 잘 나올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또 다른 걸로 한번 보니까, 예, 그 제가 이제 생각한 거랑 같은 거죠. 예, 칠레 이제 구리광산에 코로나 이슈로 해서 구리값이 지금 7주째 상승을 하고 있다. 예, 그래서 이게 7월 3일 기사거든요. 예, 구리 가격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고, 또 하나 보시면은 다른 이제 조선비즈 기사 보면 구리 가격이 오르고 있고 이제 탄약 수요도 늘어나고 있대요. 그래서 탄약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서 풍산 3년 만에 회복 사이클을 타냐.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거의 요때죠. 예, 요때 2017년도 때 한번 고점 한번 찍은 거죠. 그때가 이제 3년 전에 이제 구리 가격이 한번 상승했기 때문에, 예, 구리 가격이 이렇게 상승했기 때문에 오른 건데, 지금 다시 한번 그런 이제 turnaround와 이제 고점을 향해서 또 이제 주가가 오를 수 있는 거냐, 이런 기사가 한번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탄약 중동의 이제 업체하고 뭐 이제 957억에 대한 이제 탄약에 대한 공급 계약을 또 체결했다 그러고, 여기 이제 회사에 대한 그 얘기가 나오죠. 예, 재고를 위해서 구리 재고를 쌓았는데 구리값이 상승했을 때, 예, 재고 평가 이익이 생겨서, 예, 영업 이익이 이게 반영이 된다라는 내용이 있고, 또 뭐 이제 칠레나 이제 페루, 뭐 콩고 등의 생산량이 줄었다라는 부분들, 예, 그런 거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재고 탄약의 재고 확충이 3년 만에 한 번씩 이제 거의 그게 크게 이제 그 탄약을 아마 그 이 재고를 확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3년 전이니까 2017년도였죠. 예, 그때도 한번 또 재고를 한번 확충을 했는데 구리 가격이 그만큼 이제 상승을 하는 거죠. 3년 만에 또 늘 수 있는 이유는 이제 수요가 그만큼 많았기 때문이고, 예, 올해 이제 4월 달에는 미국으로 해가지고 한 2천만 달러 정도 해서 수출이 많이 늘어났고, 작년도 대비해서 가지고 한 560% 정도 상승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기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수출이 이제 동향에 봐도 제가 이제 6월달 동향 보니까 이 다른 원자재 쪽에는 다 감소인데 이 지금 구리는 이제 증가를 한 거죠. 구리가 수입을 많이 했다는 얘기는 이 풍산에서 수입을 분명히 구리 쪽을 우리나라에서 담당을 하기 때문에 많이 좀 수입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풍산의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 지금 저점이지만 아마도 이런 이제 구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이제 가격 상승이 좀 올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한번 생각을, 예전에 이제 그런 경험이 한번 있어서 이 이제 구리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을 한다 이렇게 되고, 뭐 코로나 이슈로 계속 광산이 조금 힘들어진다 그러면 또 풍산 쪽에서는 또 좋은 그런 주가의 value를 또 받을 수도 있겠죠. 예, 그렇게 아마 생각을 좀 하고요. 또 공시사항에 보면 이제 올해 이제 아까 여기 나왔던 이제 공급 계약 됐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뭐 저희 우리 방위 산업층에도 우리 이제 그 탄약은 이제 계약했다는 거, 예, 이게 한 1460, 61억 정도 되죠. 예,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조금씩 이제 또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올해 이제 그 탄약의 이제 비축을 좀 늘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풍산은 올해 조금 이제 3년 동안 굉장히 좀 안 좋았었는데, 이 주가 그래프보다도 많이 안 좋죠. 예. 근데 좀, 네, 3년짜리 보죠. 3년 동안 이제 고점 찍고 이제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좀 그 구리 가격 상승으로 좀 그런 걸 발판을 마련했다라고 한번, 예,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뭐 기업의 절대 이제 추천 영상이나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요 이제 구리 가격이랑 좀 연동해가지고 이제 관련해서 이런 기업을 좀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예, 정보를 <laughs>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럼 예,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